유쾌, 상쾌, 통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쭈박사TV의 체인지 라이프 주명신 원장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가 많은 음식을 먹는 중에 그 식재료를 통해서 먹잖아요. 이 좋은 식재료가 우리 건강을 굉장히 좋게 업그레이드를 시켜주고 있는데요. 만병통치약이라고 부르는 식재료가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좋은 이 만병통치약이라는 식재료 중에 그 식재료를 잘못된 걸 먹었거나 잘못 먹었을 때는 우리 몸에 암까지 전이할 수 있는 굉장히 무서운 독약이 되는 식재료가 되기도 합니다. 자, 만병통치약이라는 그 식재료에 대해서 잘 알아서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유익을 우리가 받기를 바래요. 그 정보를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뭔가 하면 늘 잘 먹는 생강입니다. 생강. 생강을 우리가 오늘 잘 정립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동파 잡기에 다음과 같은 구절이 나옵니다. 일전에 내가 전당에서 근무할 때 정자사에 놀러 간 적이 있다. 무리 중에 총약왕이라는 승려가 있었는데 80이 넘는 나이에도 안색이 발그레하고 눈빛이 형형했다. 그의 양생의 도리는 40년간 생강을 먹어서 늙지 않는 것이다 라는 글이 있습니다. 참 놀랍습니다. 이 생강은 이만큼 우리를 장수하게 하고 우리의 몸을 살리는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 그 생강의 효능을 먼저 알아보도록 해요. 그리고 뒷부분에서는요, 정말 이 생강의 효능을요 10배 이상, 그냥 우리 먹었잖아요. 10배 이상 효능을 나타낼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참고하셔서 기왕 먹을 거 최고의 보약을 먹는 그러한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자, 생강의 효능에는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요, 혈중 콜레스테롤 농도를 저하시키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생강은 맵고 싸한 맛이 특징이 있는데요. 그 맛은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체내의 지질 농도를 저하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혈중 지질 농도의 증가는요, 동맥경화나 뇌경색을 일으키는데 이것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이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줍니다. 즉 LDL이라는 그 콜레스테롤 있죠. 낮춰주고 HDL이라는 콜레스테롤, 좋은 콜레스테롤을 올려주는 것이에요. 우리 몸에 좋지 않는 그 중성지방, 또 이상 지질 성분들, 활성산소, 이것을 낮춰줍니다. 심혈관 질환이나요, 뇌혈관 질환은 잘못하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생강은 피를 맑게 하고 활발하게 하니까 심혈관 질환이나 뇌혈관 질환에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이 생강 좀 많이 드세요. 자주 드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체온 상승 효과를 면역력 증가를 시켜주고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35에서 36.7도 이 정도 지금 우리 체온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정상 체온에서요, 1도가 증가하잖아요. 그러면 50%의 면역력이 올라갑니다.
그러나 1도가 하락하게 될 경우에는요, 면역력이 30%가 저하됩니다. 이거 굉장히 무서운 일이에요. 1도 차이밖에 나지 않는데 이렇게 면역이 반 이상 50%가 올라가는가, 1도가 떨어지면 30%가 저하되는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에요. 생강 성분의 그 알싸하고 매운맛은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인데요, 몸의 찬 기운을 없애는 역할을 해서요, 우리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우리를 지켜주는 내 군사라고 할 수 있는, 군대라고 할 수 있는 백혈구도 증가시켜줍니다. 매운맛이 땀을 나게 하잖아요. 몸이 더웁고 따뜻하면요, 질병이 치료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운맛이 나는 생강을 먹으면 체온 상승 효과로 면역력이 증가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죠. 세 번째는요, 관절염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생강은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이 과도한 면역 체계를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과도한 면역 체계가 심하게 되면요, 우리 편과 우리 편끼리 싸우게 돼서요, 자기가 자기를 공격하게 되는 거예요. 그걸 IC 복합체, 즉 자가 면역질환이라고 그러는데요. 병원에서는 약이 없어요. 그거에 대한 약이요. 그만큼 무서운 병들인데 그중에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경우는 굉장히 힘들죠. 마디마디가 아프기도 하고 기형이 되기도 하고 아픈데, 그 류마티스 관절염은요, 자가 면역 질환이라는 점을 생각해 본다면 생강이 면역 질환인 류마티스 관절염을 완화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생강 속에 포함된 아까 말한 진저롤이라는 항산화제 때문인데요. 이 항산화제는요, 면역체계의 균형을 유지하고 염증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는 혈액순환과 치매 예방을 하는데 이 생강이 큰 역할을 합니다. 생강은 따뜻한 성분을 가지고 있다는 걸 이미 잘 아시죠? 따뜻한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온몸의 혈액을 잘 돌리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어요. 혈행 개선이라든가 말초혈관 질환, 또 말초동맥 질환 예방해주고요. 만성냉증이라든가 사지냉증, 수족냉증 이런 것들을 치료하고 예방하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가 굉장히 무서워하고 걸리기 싫어하는 거 있잖아요. 나이 들면. 알츠하이머병, 즉 치매를 예방하는 데 굉장히 좋습니다. 뇌혈관을 촉진하고요. 그 뇌혈관 순환을 촉진해주고요. 뇌혈관에 그 관계되는 염증들에 완화시켜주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치매를 예방하는 거죠. 뇌 기능을 개선하고 기억력을 개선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식들에게 폐가 되지 않고요, 제정신으로 살려면 생강 많이 드셔야 됩니다. 꼭 아셨죠? 생각하고 먹읍시다. 생강, 생각, 아, 헷갈려. 생강을 많이 먹자는 그 말입니다. 자, 다섯 번째는요, 항암 효과와 위장질환과 대장질환의 최고입니다. 생강에 포함된 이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은요, 뛰어난 항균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바이러스 같은 것도 많이 이렇게 억제를 시켜주겠죠. 또한 우리 몸에서요, DNA의 손상을 억제시키는 그 역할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의 DNA 유전자가 이렇게 손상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것을 손상 억제시켜주는 좋은 역할을 하는 거죠. 따라서 DNA의 그 변형에 의한 암 유발을 억제하는 역할을 해서요, 종양세포의 성장을 억제한다는 거예요. 굉장히 똑똑합니다. 네. 미국 미네소타주 대학에서는요, 생강에 들어있는 6 gingerol, 이 gingerol이 대장암을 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다는 연구를 이미 발표한 적이 있어요. 굉장하죠? 생강에 포함된 이 쇼가올 성분은요, 위의 혈류를 활발하게 하기도 하고 위의 분비를 촉진하기도 합니다. 대장의 연동운동을 활발하게 하고요. 위장의 냉증이나 소화불량, 만성 소화불량, 또 오래된 식적, 복부 팽만, 입냄새가 나거나 잦은 설사를 하는데 치료하는데 이 생강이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다는 것이에요. 여섯 번째는요, <clears throat> 뭐겠어요? 기관지염, 천식, 목감기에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생강은 감기약으로도 효과적이죠. 그렇지만 생강은 몸이 따뜻한 그 성분을, 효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열이 많이 나 있거나 편도가 많이 부어 있는 경우에는 섭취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한의학에서는요, 매운맛은 우리의 이 폐에 가서 작용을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폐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감기 및 유행성 바이러스를 예방하고요, 가래라든가 기침이라든가 또 숨가쁨 이런 것들을 치료하죠. 생강은 이 천식 증상도 완화시켜줍니다. 염증을 가라앉히고 기관지를 확장하는 데 효과가 있겠죠. 천식 환자분들은요, 천식약을 복용할 때 생강과 함께 섭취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는요, 당뇨병을 예방하고 당뇨 수치를 내려줘요. 이 진저롤 성분이 혈당 수치를 저하시켜주고요, 인슐린의 분비하는 데서요, 민감성을 향상시켜서요, 인슐린이 잘 분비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지방산 이 대사 조절을 하고요, 인슐린 저항성도 개선해주고요. 굉장히 좋죠? 네. 생강은 이렇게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말 오늘 중점적인 게 뭐겠어요? 생강의 효능을 10배 이상, 몇 배? 10배 이상 올리는 방법과 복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생강을 기왕 먹을 바에요, 10배 이상 효능을 올려보십시다. 놀랍습니다. 일반 한약 먹는 것보다 더 좋아요. 일반 약보다 더 좋아요. 자, 생강을요, 구분해보면 쪄서 말리면은 숙강, 구우면 포강, 껍질째 썰어서 말리면 건강, 껍질을 벗겨서 말리면 백강, 그리고 일반 우리가 그냥 생으로 먹는 날것을 그냥 생강이라 합니다. 그러나 각 효능은 다 다릅니다. 자, 생강의 껍질은요, 맵고 찬 성분이에요. 우리 생강 껍질 벗기잖아요. 그게 맵고 찬 성질이에요. 생강은 안에 거는 따뜻한 성질이지만 몸에 열이 많은 열성 체질인 사람은요, 껍질째 같이 먹어야 될까요? 먹지 않아도 될까요? 자, 껍질은 찹니다. 그러니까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은 그 찬 걸 같이 먹어주면 좋겠죠. 그래서 껍질째 같이 먹는 게 좋아요. 그러나 몸이 차가운 사람은 껍질을 까서 말린 백강을 먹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10배 이상 효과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짜자잔! 개봉박두 팁입니다. 꼭 이렇게 하세요. 진짜 좋은 만병통치약입니다. 10배 이상 효과를 보려면 생강을 쪄서 편을 썰어서요, 말려서 먹으라 이 말이에요. 자, 한번 푹 찐 다음에 잘라서요, 말리십시오. 또 10배 이상 효과를 보려면요, 꼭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날 생강도 좋지만 끓여서 먹으면요, 효과가 10배 이상 뛰어납니다. 진저롤 성분은요, 열을 가할 때만 10배 이상 효능이 나와요. 열을 가하지 않으면 나타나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생강을 우리가 꿀이나 대추나 무 등을 넣어서 생강과 같이 넣어서 그 청을 만들잖아요. 생강청을 만들어서 먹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또 차를 만들어서 먹는 방법인데, 많은 분들이 거의 이제 그 요즘에 또 간단하게 차를 많이 만들어 먹는데, 뭐 청은 만드는 방법은 다 알 수 있겠고, 차는 어떻게 하느냐? 생강, 백강, 건강, 어떤 종류의 생강이든요, 10g에 대추 5g, 감초 1g을 물 1.5리터에 넣고요, 센 불에 한번 이렇게 끓면은 약불로 줄여 놓으셔서 1시간 동안 끓여서요, 꼭 식사 전에 200에서 300ml 정도 그것을 따뜻하게 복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루로 먹는 분들 계세요. 건강이나 백강을 가루로 내서, 이 분쇄소가 가루 내주거든요. 저기 한 그릇에 4,000원씩인가 3,000원씩 해서 아마 가루 내줄 거예요. 그것을 가루로 내어서 1일 3회 3g씩 따뜻한 물, 따뜻한 물이라서 찬물 아닙니다. 따뜻한 물 200에서 300ml에 희석해서 꼭 식사 전에 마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위가 너무 안 좋으신 분들 있죠. 속쓰림이 강한 분들은 식사 전에 드시는 건 조금 삼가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생강하면 그 짝지가 있죠. 뭐겠어요? 계피입니다. 계피. 계피와 생강차를 끓여서 먹어도 좋고요. 또 우리가 장어 먹어보면 장어집에 가면 어때요? 생강 이렇게 채를 썰어서 같이 날생강을 같이 먹지요. 장어 등과 같이 먹어도 효능이 매우 뛰어납니다. 생강과 그리고 말린 팥뿌리 있잖아요. 같이 넣고 끓여서 차로 마셔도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저는 김장할 때 쓰는 거나 아니면 쪽파든 대파든 그 뿌리는요, 깨끗이 씻어서 버리지 않고요. 말려가지고 해물 육수를 내거나 또 생강과 계피나 이런 또 이렇게 먹을 때요, 굉장히 활용해요. 그러니까 이 좋은 그 식재료가 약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생강은요, 먹으면 건강도 되지만 피부도 좋아져요. 제 피부 어떠세요? 반짝반짝 이쁘죠? 예, 제가 생강을 굉장히 많이 먹거든요. 예, 근데 많이 먹는 데서 한꺼번에 먹는 게 아니라 자주 먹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생강의 부작용도 있어요. 세 가지가 있는데 알아두셔야 됩니다. 첫째, 위에 너무 자극적이다라는 게 부작용이에요. 생강은 누구나 그렇지 않습니다만은 위에 약한 분들, 생강은 위의 분비를 촉진하는 역할도 하고요, 위 점막에 자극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너무 한 번에 많은 양 먹지 마시고요. 먹으면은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까요, 조금씩 자주 먹는 게 좋아요. 두 번째, 열을 나게 합니다. 열을 나게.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식품이기 때문에요, 그러나 열감기에 걸려 있거나 그리고 편도가 부었거나 이미 몸에 고열이 나고 있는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은 생강을 복용하시면 안 됩니다. 나을 때까지 참으시고 낫고 난 후에 생강을 드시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혈관을 확장시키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생강은요, 치질, 위궤양, 십이지장 궤양 같은 다 이 뭐예요? 출혈을 관계 있잖아요. 출혈성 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요, 안 드실 수 없지만 소량 섭취하셔야 됩니다. 너무 좋다고 많이 드시면요, 혈관 확장하면요, 출혈이 더 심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네 번째 마지막으로는요, 장기 복용한 사람, 이거 꼭 팁을 드립니다. 생강 우리가 한 번, 두 번 먹는 게 아니잖아요. 생강청을 먹든 차로 마시든 장기 복용할 거 아니에요? 장기 복용하는 사람은요, 꼭 약방에 뭐라 그래요? 감초, 즉 감초를 한두 개를 넣어서 같이 먹어라 이 말이에요. 우리가 장기 복용 시에는요, 인체 기가 흐트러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 감초를 사용하는 거예요. 생강은 발산 성질을 가지고 있거든요. 응축이 아니라 발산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꼭 장기 복용하는 분들은 감초를 같이 섞어서 차를 우려서 먹든지 그렇게 하시면 되고, 청을 해도 거기에 또 감초를 좀 넣어서 이렇게 먹어도 괜찮겠습니다. 이렇게 생강은요, 우리에게 좋은 유익을 주는 식재료입니다. 최고의 식재료죠. 그래서 보약보다 좋아요. 정말 좋은 건강기능식품보다 더 좋아요. 그래서 생강을 드시되 자기에게 맞는 것들을 잘 구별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좀 도움이 되셨나요? 생강 10배 효과 이상 나타나게 먹는 방법 아셨죠? 꼭 그렇게 먹으세요. 오늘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 다른 건 몰라도 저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요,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어요. 또 저와 함께 좋은 유익한 프로그램을 계속 유지하고 도움이 되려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안 누르신 분들은 꼭 좀 눌러주시고요. 뭐 저 보시고 뭐 재수 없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도움이 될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유쾌, 상쾌, 통쾌, 행복한 남자였습니다. 주명신 원장이었습니다. 여러분 파이팅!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나도 생강 같은 존재가 돼야 되겠어요. 그죠? 여러분도 또 만나요. 우리 생강같이 삽시다. 필요한 사람으로.